자, 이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경기를 굉장히 좀 <laughs> 신선한 빌드지만 사실 어떤 공식 경기에서 좀 쓰기는 굉장히 좀 리스크가 큰 빌드였거든요. 어쨌든 어, 스코어 일 대 영은 가져갔지만 아, 이번 경기는 너무 날카로운 빌드가 아니라 조금 정석적인 빌드로 어, 좀 정상적인 테란 대 프로토스 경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테란 노선생이고 일곱 시 프로토스 휘수르. 어쨌든 어, 날카로운 빌드로 스코어를 굉장히 빠르게 일 세트를 가져갔기 때문에 또 테란으로서는 좀 위축이 되는 어, 그런 경우의 수가 좀 발생을 했죠. 단순 정석 플레이가 아니라 구석구석 좀 어, 날카로운 빌드를 확인해 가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 어떤 심리적인 부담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테란. 그에 반해서 프로토스는 여유가 있죠. 일단 어, 세트 스코어를 하나 가져갔기 때문에 다음 경기 때는 어, 좀 더 수월하게 어, 선택을 할 수 있죠. 어, 날카로운 빌드를 할 것인가, 정석을 할 것인가, 좀 선택적인 어, 폭이 넓어진 프로토스입니다. 이번에는 나름 좀 정석적인 플레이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자, 본진의 pylon과 게이트웨이가 지어지고 있고 테란은 계속해서 barrack 더블을 좀 앞마당에서부터 가져가려고 시도를 합니다. Barracks. 자, 이번에도 원서치까지는 아닌 것 같고 대각서치거든요. 혹시나 또 테란이 할 수 있는 어떤 센터 barrack과 같은 날카로운 빌드를 미리 좀 확인할 뿐더러 어, 이런 어, 대각선 서치를 한다는 거는 가장 먼 곳에 위치하지 않으면 뭔가 가까운 러시거리를 이용한 어, 빌드를 좀 짜보겠다라는 의도도 있, 있거든요. 어, 그러면서 테란은 원서치. 자, 정상적인 빌드라는 거를 확인합니다. 테란. 자, 이러면서 바로 command center까지 어, 안정적으로 또 심시티를 이용한 어, 어떤 초반 zealot을 좀 방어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심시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테란. 아, 마린 생산도 없이 가스통, 어, 가스 조절까지 하면서 지금 보시면 어, 사이버넥스 코어가 이제 막 돌아가기 시작을 하거든요.
가스 조절까지 하면서 프로토스가 어떤 build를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되는 와중에 일단 zealot이 없다는 거는 확인을 하죠, 테란은. 자, dragoon이 생산이 되었습니다. 프로토스는 마지막 서치 열한 시를 향합니다. 자, 벙커를 미리미리 지어주는 것은 좋습니다. 그냥 dragoon이 이미 출발했기 때문에 빠르게 좀 지어줘야 되는 테란. 자, 위치를 확인하자마자 바로 일꾼은 빼주면서 아, 멀티까지 타이밍을 확인합니다. 테란은 벌써 command center가 완성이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추가적인 build 확인하러 들어갑니다. 에스씨브이 좋죠, 이거. 아, factory가 동시에 두 개가 올라가는데 자원적으로 어, 자원적인 것과 tech tree가 거의 두 개 동시를 노리는 테란의 플레이입니다. 프로토스는 robotics facility를 지어주면서 지난 라이벌매치 때 좀 안타까운 어, 점이기도 했던 observer를 좀 생산해 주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Dragoon을 좀 쫓아주었지만 아, 조금은 앞마당으로 일꾼을 조금 더 내렸으면은 좀 더 자원의 효율화가 좀 이루어졌을 것 같은데 그러지는 못하고 어, 일단은 어, 앞마당 command center에서 생산되는 에스씨브이로 어, 자원 채취를 시작을 합니다. 자, dragoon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어, 벙커에 어, 이제는 좋지 않아요. 이, 이제는 굳이 마리, marine을 빼는 거는 체력이 소진이 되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냥 일꾼으로 수리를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어, 나은 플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 있습니다. 이미 machine shop이 달려서 탱크가 생산이 되고 있거든요. Observatory. 자, 이러면은 자원적으로 테란이 어, 앞서가지만 활성화에 있어서는 어, 프로토스가 조금 더 좋은 모습. 아, 일꾼이 조금 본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만 내려줬으면은 이 빠르게 쓰리 factory를 돌릴 수 있는 자원을 좀 확보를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모습까지는 보여주지 않고, 아, vulture가 먼저 나오네요. 하지만 자, 좋은 위치에 또 dragoon이 위치함으로써 자, 이 vulture는 끊기죠. 그렇죠. 아, 아주 좋습니다. 이 첫 번째 vulture가 끊기는 게 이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어, 좀 움직일 수 있는 운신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는 것이거든요.
아, 게이트가 상당히 안정적인 타이밍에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사 게이트. 하지만 테란도 이미 사 팩토리까지 완성이 됐고, 이제는 음, 프로토스가 조금은 게이트가 한두 개 정도는 더 늘어나서 어, 테란의 팩토리보다 한 두 개 내지 세 개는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어, 물량 싸움에서 뒤처지지 않는 어, 프로토스의 물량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옵저버가 벌써 생산이 됐어요. 아, 옵저버 생산이 건회장에 비해서 상당히 좋은 타이밍에 올라와줬기 때문에 테란의 병력을 다 확인할 수 있고, 음, 추가 observer를 통해서 팩토리 숫자라든가 테크 트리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토스. Dragoon 여섯 개가 되었고, 아, 이거 들어가죠, 이거. 어, 탱크. 탱크를 잃으면 안 돼요. 아, 이러면은 벙커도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은 일꾼 손해가 발생을 하죠. 음, 다크도 전혀 아니었는데, 어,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observer를 보고 지금 다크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다크가 전혀 아니었습니다. 아, 이거 많이 말리고 있어요, 테란 지금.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휘수르.